사직동 오리지널 아이고롯데야 OP입니다. 네, 5월 25일 한화전이고요. 7대8로 안타깝게도 졌습니다. 굉장히 명승부였는데 오늘도 치열한 승부 끝에 아쉽게도 끝내기 밀어내기로 졌는데 마무리가 조금 맥이 빠졌죠. 그러니까 차라리 맞고 졌으면은 뭐 그림이라도 좀 멋있었을 텐데 끝내기 스트레이트 볼넷으로 경기가 마무리가 되면서 조금 그 경기의 마지막이 좀 맥도 빠지고 좀 멋있지 못하게 끝났습니다. 경기가 뭐 이길 수도 있고 질 수도 있는 건데 좋지 못한 끝내기였던 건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좀 아쉽기도 하고, 그러니까 좀 경기를 좋은 경기를 하다가 마지막에 뭔가 파사삭 된 느낌? 그래서 멋진 경기가 조금 망쳐진 것 같아서 그게 좀 아쉬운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끝내기로 질 수도 있고 그럴 수가 있는데 이날 경기의 좀 치열함과 어떤 절박함? 이런 것들을 생각해봤을 때 너무나 엔딩이 아쉬웠다라는 생각이고요. 저는 사실 박시영 선수가 밀어내기로 졌는데 허용을 했는데 그거에 대해서 막 뭐 얘기를 하는 건 조금 어렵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밀어내기를 주고 싶어 준 선수는 없고 반대로 뭐 우리도 밀어내기를 얻어서 끝낼 때도 있으니까 그렇긴 한데, 다만 한 가지 의문은 굳이 박시영 선수가 올라온 이유가 무엇일까에 대한 의문이 조금 생기긴 했어요. 그러니까 홍민기 선수가 내려가고 그 자리로 올라왔는데 홍민기 선수가 나쁘지 않았거든요. 등판을 해가지고 1군에서. 근데 굳이 그 같은 결과값이면은 빠른 공을 던지는 젊은 좌완 투수가 빠르지 못한 나이가 많은 우완 투수보다는 같은 결과가 나와도 좀 더 나을 텐데 뭔가 결과 경험치적인 면에서는 그런 생각이 약간 들었던 것 같고, 오늘 뭐 좋은 기록들 전준우 선수가 1000타점도 만들었고 400번째 2루타도 만들었는데 이런 기록들 속에서 이제 나왔고, 좀 전반적으로 얘기를 하자면은 일단 이번 주에 대해서 제가 얘기를 할 텐데 일단은 1위 팀 LG하고 2위 팀 한화를 연달아서 만났습니다. 그래서 우리 혼자서 약간 포스트 시즌을 한 것 마냥 그렇게 돼버린 한 주였어요. 그래서 굉장히 힘든 일정이었고 또 홈 6연전도 아니고 원정 6연전도 아니고 사직에 3경기 하고 또 대전까지 올라가는 일정이었기 때문에 일단은 대단히 힘든 일정이었다라는 거는 다들 이제 공감을 하실 것 같습니다. 그렇고 또 그렇고 경기 내용도 역시나 상위권 팀들의 경기 같게 어느 한 경기도 쉽게 가는 경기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뭐 좀 편한 그냥 좀 평범하게 가는 경기가 없고 전부 다 치열한 경기였고 한 경기 한 경기가 진짜 진 다 빠지는 경기였어가지고 이게 그러니까 제가 화요일에 직관에 갔었잖아요. 근데 화요일이 되게 꽤 몇 주 된 것 같이 느껴질 정도로 한 경기 한 경기가 진짜 포스트 시즌급의 경기 집중력을 보여주고 힘도 정말 든, 그러니까 보는 사람도 이 정도로 지친데 하는 사람도 얼마나 힘들었을까 하는 생각이 되게 많이 들었고, 야구를 보면서 정규 시즌에 이렇게까지 일주일이 힘든 적이 있었나? 그러니까 보는 입장에서도 그 정도로 정말 치열한 일주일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물론 결과가 2승 2무 3패니까 조금 아쉬워요. 그리고 충분히 두 경기 정도 더 이길 수 있었다는 생각을 하는 결과들이 있었어가지고 더 아쉽긴 한데, 그래도 화요일, 일요일에 우리는 대체 선발이 나왔었고 그리고 대체 선발이 둘 다 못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2승 1무 3패면은 그렇게 나쁜 결과값도 아니고 저는 충분히 잘 싸웠다고 생각을 해요. 물론 조금만 조금만 더 잘했으면은 4승 2무 2패를 할 수도 있지 않았을까라는 어떤 생각이 들기도 하고, 뭐 오늘 경기도 충분히 이길 수도 있었던 경기였는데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잘했고, 무엇보다도 이번 주에 좀 상위팀 강팀들을 상대로 이렇게 연달아 붙었는데도 불구하고 끝까지 싸울 줄 아는 팀이 됐다는 걸 확실히 확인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굉장히 불리한 입장이었어요. 왜냐면 특히 한화를 만날 때는 앞에 LG하고 붙으면서 엄청 에너지를 많이 빼고 온 상태였는데 그래도 대전 원정에서 1승 2패지만은 굉장히 세 경기 다 박빙의 경기를 펼쳤다는 점에서는 굉장히 잘했다라는 생각을 저는 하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렇게 결국은 우리가 계속 잘해가지고 포스트 시즌에 진출을 하게 된다면 결국은 높은 확률로 LG 한화를 만나게 될 거잖아요. 어차피. 예. 그렇다면은 결국은 이들을 넘어서야지 우리가 더 높은 곳을 이제 볼 수가 있다는 뜻인데, 이번 일주일을 통해서 또 많은 것을 배우고 우리가 뭘 채워야 될까 이런 걸 좀 알게 된 일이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조금 넘어서지 못했던 부분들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와이스 선수에 대한 추풍낙엽 같은 것들을 좀 해소를 해야 된다거나, 근데 LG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LG는 너무 경기가 진짜 진흙탕이었어가지고 뭐 오늘 같은 경우에도 불펜의 양적인 부분에서 결국 밀렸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하여간 좀 지금 전력 안에서 채울 수 있는 부분들이 있고, 또 여름쯤에 또 마지막 트레이드 마감 시점에서 뭔가 또 과감한 결단을 해야 되는 상황이 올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8월까지 트레이드 마감 시한이잖아요. 근데 그때까지 우리가 이 정도 성적을 유지하고 있으면 그때는 미래를 팔고 현재를 사는 트레이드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우리가 그러니까 2위로 만약에 시즌을 마친다고 하면 충분히 대권을 노릴 수가 있는데, 물론 이런 말이 너무 앞서서 하는 말인 것도 맞지만 이 정도 성적을 유지를 8월까지 한다면 어디까지 전제가 그런 기회가 쉽게 오지 않아요. 우리가 마지막에 2등 한 게 2011년이잖아요. 그러니까 15년 전이에요. 만약에 우리가 여름까지 2위까지 운영을 한다고 치면 지금 거의 붙어 있으니까요. 그래서 그런 거를 좀, 물론 감보아 선수가 일단 잘해줘야 된다는 게 여러 가지 전제가 있겠지만 일단은 그런 것들을 좀 생각하게 되는 일주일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충분히 야구를 잘 하고 있고 팀이 전반적으로 단단해지고 강해졌고 야수에 한해서는 선수 depth도 굉장히 좋아졌다. 그래서 좀 더 멀리 멀리 볼 수 있는, 그리고 좀 지금에서 비어있는 부분도 뭘 채워야 될까 생각을 할 수 있었던 일주일이었고, 그래서 거짓말하게 돼 넘어갈게요. 네, 그리고 그래서 오늘 경기 같은 경우에는 조금 아쉬운 부분을 찾아보자면 6회 초 7회 초에 선두 타자가 나갔고요. 그리고 8회 초에도 2, 4, 1, 2루 찬스가 있었는데 이때 한 점만 냈으면 경기를 잡을 수가 있었을 것 같아요. 예, 왜냐면 한화도 오늘 경기가 좀 힘들었거든요. 왜냐면 1회 2회 4점, 넉점 2점 내고 나서 그 3, 4, 5, 6에 3, 4, 5에 도망을 못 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5회 우리가 6점을 동점을 만들었고, 그리고 6회에 한 점을 바로 내긴 했는데 결국 7, 8, 9회도 점수를 못 냈어요. 그렇다 보니까 9회에 우리가 또 동점 홈런으로 따라간 건데, 그러니까 한화 입장에서도 좀 쫓기는 경기가 경기 내내 진행이 됐었고 또 우리는 6회 7회 선두 타자가 나가는 그 찬스가 있었기 때문에 이때 점수를 냈다면은 오늘 불펜진이 또 좋게 잘 했죠. 결국은 불펜진이 2점만 줬으니까요. 그래서 충분히 더 좋게 갈 수가 있었는데 그것이 좀 아쉽고, 뭐 반대로 말하면 한화가 잘한 거죠. 선두 타자를 보냈음에도 잘 막은 거고, 그리고 9회 말에 연속 고의사구 만루 작전을 내가지고 기적같이 2-4 만루로 막았는데 이러고 나서 정우주 선수가 나오고 10회 선수 타자인 손호영 선수가 몸에 맞는 볼로 출루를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때 점수를 냈으면은 또 승기를 가져왔을 거고, 저때 점수를 내서 만약에 우리가 8대7로 리드를 잡았으면은 어제 멀티이닝에 공을 35개나 던졌지만은 그래도 아마 김원중 선수를 좀 무리지만도 냈을 거예요. 그 김태형 감독이라면 충분히. 그리고 이런데 김원중 선수 안 내면 그것도 그거대로 사실 좀 아쉬운 소리가 많이 나왔을 만한 상황이고요. 그런데 저때 점수를 못 낸 게 좀 대단히 아쉽다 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그렇고 그렇습니다. 경기를 전체적으로 바라보면 이렇고 좀 순서대로 조금 얘기하고 하겠습니다. 먼저 1회 초인데 1회 초에 어제 경기에 이어서 찬스가 있었는데 이때도 또 점수를 못 낸 게 좀 아쉬워요. 무사 1, 2를 깔아놓고 출발을 했는데 3번 레이예스 삼진, 4번 전준우 삼진, 5번 윤동희 3루 땅볼로 물러났습니다. 뭐 물론 거꾸로 말하면 그 선발이 또 문동주 선수가 1번, 2번한테 안타 보이는 허용하고 이제 그 좀 정신을 차려가지고 집중을 해서 뭐 레이예스, 전준우 이렇게 삼진으로 잡아냈다라고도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게 참 야구를 저도 꽤 오래 봤습니다만은 볼수록 힘든 게 뭐냐면 투수가 잘해서 막은 건지 타자가 못 쳐서 막힌 건지 이걸 구분하는 게 대단히 힘들어지는 것 같아요. 점점. 그러니까 와이스 선수 정도 금요일에 그 정도 공 같으면은 아 이거는 칠 수 없는 공이다 이런 느낌인데, 이게 한 경기 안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거 보면 참 야구라는 게 어려운 것 같아요. 이거 특히 야구를 안 해봤고 직접, 그리고 또 뭐 현장에서 정확히 보지 못하고 이러다 보니까 조금 판단하기가 힘든데 저는 뭐 좋은 쪽으로 생각하는 편이라서 투수가 잘했다고 생각을 하는 편입니다. 그렇고 근데 여기서 좀 아쉬운 게 윤동희 선수가 3루 땅볼로 물러났는데 뭐 못 칠 수도 있고 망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좀 아쉬운 게 계속해서 윤동희 선수가 어떤 태도적인 문제로 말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물론 좀 슈퍼스타, 그러니까 스타 선수의 좀 운명이라고도 할 수 있는 게 이런 부분인데, 이 3루 땅볼을 치고 3루수 노시환 선수의 공을 한번 떨어뜨렸거든요. 그래서 전력 질주를 했어도 제가 봤을 때 1루에서 살지는 못했을 거예요. 아마 한 발 정도로 아웃이 됐을 것 같은데 너무 넉넉하게 아웃을 당하면서 또 안 좋은 어떤 태도에 대한 얘기가 좀 나오게 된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살지는 못했겠지만 윤동희 선수가 30대 후반 베테랑도 아니고, 그러니까 어떤 물론 지금 햄스트링이 약간 무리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조금 몸을 사리는 것도 있겠지만 근데 그래도 23살의 어린 선수인데 약간 계속 이런 얘기가 나오고 또 사실 고등학교 때도 그런 워크해싱 문제 때문에 좀 상위 지명을 못 받았다는 얘기도 사실 굉장히 널리 퍼져 있는 이야기이긴 한데, 그러니까 사실 이것도 정확한 몸 상태를 저희가 알 길이 없고 또 뭐 벤치에서 사실 따로 뭐 얘기가 지시가 있을 수도 있죠. 햄스트링이 안 좋으니까 너무 그 평범한 타구에 열심히 뛰지 말아라 이런 얘기를 했을 수도 있겠지만, 근데 그냥 아쉬운 마음은 이런 거예요. 윤동희 선수는 야구를 잘하는 선수입니다. 기본적으로는. 그러니까 물론 지금 좀 아쉬운 모습도 있고 하지만 기본적으로 저 23살의 선수가 이 정도 성적을 내는 게 쉬운 일은 절대 아니에요. 그런데 야구를 잘하는 선수가 이런 태도적인 아쉬움 때문에 좀 안 먹을 욕을 먹고 있고 이제 더 잘할 수 있는 선수라는 기대치가 우리가 크다 보니까 이런 얘기가 자꾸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그런 걸 좀 알아줬으면 좋겠다 정도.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팬들이 저도 그렇고 좀 아쉬운 소리를 많이 하는 게 윤동희 선수에 대한 기대치가 그만큼 워낙에 크기 때문인 것 같아요. 근데 더 잘할 수 있는 선수니까 이런 부분들을 조금 더 생각을 해주면 좋겠다라는 좀 얘기를 해주고 싶고요. 그렇게 득점을 못하고 아쉽게 이제 1회 초가 끝나고 1회 말을 맞이를 하는데 이 뭐 한현희 선수가 나왔는데 뭐 스치면 맞는 것 마냥 거의 1회부터 두드리 맞았습니다. 플로리아 선수가 시작하자마자 홈런 치고 그 다음에 하주석의 안타, 그 다음에 문현빈의 안타, 노시환의 3점 홈런으로 시작하자마자 넉점을 까먹고 시작을 했는데 이것도 조금 그러니까 저도 맞는 거 보면서 이것은 한현희 선수의 공이 배팅볼인 것일까 아니면 한화 타자들이 엄청나게 잘 친 것일까 라는 좀 혼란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뭐 배팅볼이란 얘기가 지배적으로 많긴 한데 잘 모르겠어요. 저는 솔직히 <laughs> 말씀드리면. 근데 또 웃긴 게 이러고 나서 3회 4회는 또 3자 범퇴로 막았잖아요. 그래서 어찌됐든 이렇게 1회 말이 끝나고 2회 말에도 또 두드려 맞으면서 점수를 2점을 더 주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 1회 넉점은 저는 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 근데 넉점 주고 이제 2회부터 좀 잘 막아줬으면은 사실은 경기 초반에 넉점이고 또 우리도 타선이 워낙에 좋으니까 충분히 괜찮은데 2점을 2회 말에 바로 내준 건 좀 많이 아쉬웠어요. 이 2점을 더 내주면서 경기의 흐름이 완전히 끌려가는 양상이 되기도 하고 그래서 좀 아쉬웠다는 점인데 한현희 선수가 좋지 못한 결과가 나오면서 사실은 이제는 뭐 남은 시즌에서 선발로 더 기회를 얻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는 하긴 해요. 근데 저는 뭐 한현희 선수가 2군에 있을 때 계속 얘기했지만은 선발로 쓰는 것보다는 그냥 그 남는 그러니까 비는 이닝들을 채워주는 역할로는 써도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오늘도 그나마 조금 칭찬이라기보다는 좀 변명을 해줄 수 있는 게 1회, 2회에 6점이나 줬어요. 줬는데 하지만은 3회, 4회는 또 3자 범퇴로 잘 막으면서 약간 그 느낌. 똥은 쌌는데 수습은 했어요. 최소한의. 그러니까 진짜 똥 같은 투구를 했습니다만은 그래도 최소한의 역할은 했다 라고 전 얘기를 할 수가 있다고 보거든요. 이게 4이닝 6실점인데 그러니까 이닝은 어찌됐건 이닝을 채워주는 거는 해줄 수가 있거든요. 물론 이제 그 이닝들을 뭐 다른 선수들이 채워줄 수도 있고, 저는 개인적으로 윤성빈 선수가 이런 경기가 일찌감치 좀 터진 경기에 뒤에 나와가지고 좀 비는 이닝들을 채워주는 역할로 좀 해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개인적으로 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좀 다른 얘기지만 윤성빈 선수는 좀 저는 의아한 게 작년에도 그렇고 1년에 한 번 2군에 콜업이 되는데 왜 선발로 나오는지 좀 이해가 잘 안 돼요. 그러니까 보통은 2군에서 굉장히 잘해도 콜업이 되면은 특히 뭐 윤석민 선수처럼 1군에서 딱히 성과가 없는 경우에는 보통은 그 소위 패전 처리부터 출발을 하잖아요. 남는 garbage 이닝을 처리하는 역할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조금씩 조금씩 승격이 되는 거고, 대표적인 사례로 김광현 선수가 처음에는 garbage 이닝 처리반으로 들어왔다가 이제는 거의 승리조까지 올라온 상황인데 이렇게 되는 게 보통인데 윤석민 선수는 왜 선발로 맨날 나오는지 모르겠습니다. 2년에 한 번 나오는데. 그래서 저는 말씀드렸지만 윤석민 선수를 포기하지 않았기 때문에 다음 기회가 있다면은 그 올라와가지고 garbage 이닝 처리반부터 했으면 좋겠어요. 좀 그런 부담 없는 상황에서 자기 공을 던지면서 좀 스스로 자신감을 만들어 나가야지 더 큰 역할도 맡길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선발을 더 이상 고집할 이유는 사실 별로 없다. 물론 command가 기본적으로 불안하니까 선발이 좀 더 낫다는 그것도 있겠지만 뭐 또 모르는 거니까 좀 얘기가 셌지만 아무튼 저는 그런 바람이 있고, 그 다음에 한현희 선수는 어찌됐건 이닝을 채워주는 재주가 있기 때문에 진짜 좀 마당쇠 역할로는 좀 써도 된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김광현 선수가 지금 너무 잘해주고 있는데 김광현, 김상수 선수가 너무 지금 마당쇠 애니콜 이런 역할 잘해주고 있는데 두 선수가 시즌 내내 이렇게 할 수는 없을 거예요. 지치기 때문에. 그래서 좀 힘들어하는 시점에서 좀 휴식을 줄 때 한현희 선수를 다시 불러가지고 그 빵꾸난 이닝들을 채우는 마당쇠로 좀 썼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은 저는 개인적으로 합니다. 그래서 오늘 뭐 못했지만은 그래도 완전 완전 개최악이다, 이게 인간이가 이 정도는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어찌됐건 이닝의 책임을 좀 져줬기 때문에. 그리고 5회에 6점을 내면서 동점이 됐으니까 이제 4이닝만 던지고 내려갔는데 투구수가 70개였거든요. 만약에 안 그랬으면은 5회까지는 최소한 갔을 거고 6회까지도 갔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3, 4회가 좋기도 했고 점수를 많이 줬으니까 하다못해 이닝이라도 많이 먹어야 되는 게 뭐 최소한의 책임이라고 볼 수가 있으니까요. 또 이런 생각이 들었고, 이어서 보면은 이제 5회 대거 6득점을 합니다. 근데 이게 참 달라졌죠. 방망이 집중력이 어디서부터 이렇게 좋아졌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이 팀의 40여 년의 역사를 대표하는 단어 중에 한 개가 잘루말루, 잘루 자이언츠, 이런 수식어가 굉장히 오래된 수식어고 사실 고질병인데, 올해는 2사 이후의 득점력이 너무나 좋아가지고 우리 팀이 잔루를 많이 남기는 전통이 있다는 것을 좀 까먹을 정도였습니다. 그리고 5회 초에도 2사 5에 5점을 냈어요. 그래서 일단 2사 2루에서 터진 장두성 선수의 2루타가 나오면서 이 물꼬가 트였는데, 장두성 선수의 클러치 능력은 어디까지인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클러치 능력을 굉장히 많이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도 2타점을 추가를 하면서 34안타 17타점을 기록을 하고 있는데, 이런 똑딱이 유형의 1번 타자 치곤 타점의 비율이 굉장히 높은 편이죠. 보통은 타점이 이렇게 많지 않거든요. 17타점 23득점이니까 대단히 많은 타점을 지금 기록을 하고 있는 셈입니다. 그렇고 최근에 타점 페이스를 봐도 보면은 1번 타자인데 타점을 굉장히 자주 만들어내고 있어요.
그래서 확실히 방망이 치는 쪽에는 장두성 선수가 정확한 타격을 많이 해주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진짜 놀랍습니다. 제가 계속 얘기하지만 시즌 중에 성장을 너무 많이 했어요. 그렇고 6회 초 좀 아쉬운 상황이 나오는데 그 6득점으로 동점을 만들고 바로 다음 공격에서 선두 타자 손호영 선수가 3루수 송구 실책으로 출루를 해요. 가장 좋은 상황이죠. 빅이닝으로 동점 만들고 바로 그 다음 공격에서 실책으로 선두 타자 찬스가 나왔는데 여기서 역전을 못 가고 유강남 삼진, 전민재 삼진, 장두성 중견수 플라이로 물러났죠. 그리고 세 선수 다 좀 잘 맞고 있는 선수들이라서 좀 결과가 안 나온 게 좀 아쉬운 얘기를 하게도 되지만 뭐 야구가 생각대로 되면 참 좋겠지만 뭐 못 칠 수도 있는 거고 그런 거죠. 근데 한점 싸움이라고 보진 않았는지 유강남 선수한테 번트를 안 시키고 이때는 강공을 시켰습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결과론이니까 뭐 좋다 나쁘다라고 얘기할 문제는 아닌데 뒤에 전민재, 장두성 선수가 정확도 면에서는 더 높기 때문에, 그러니까 유강남 선수가 타율이 3할 2푼 4리로 높긴 하지만 그 기본적으로 물론 좋은 타격을 하고 잘 친 타자인데 어떤 컨택이 상수는 아닌 느낌이죠, 확실히. 그래서 조금 저는 이때 보내놓고 전민재, 장두성 선수한테 조금 맡겨보는 게 더 좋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지만 이거는 뭐 완전히 결과론적인 얘기고요. 그냥 아쉽다는 얘기입니다. 아쉽다는 얘기고 6회 말에 한화가 바로 한 점을 도망에 가는데 한화도 강팀이 맞는 게 6점을 까먹었고 동점이 됐는데 6회 말에 거의 곧장 또 역전을 해냈어요. 그래서 이게 역시나 뭐 좋은 야구를 하고 있다라는 표시인 것 같고, 아쉬운 게 이제 폭투로 한 점을 줬다는 게 좀 아쉽죠. 폭투로 실점을 했다는 게 좀 아쉬워요. 이거 1사 3루에서 그 송재영 선수를 내면서 이도현 선수를 막아보고자 했는데 풀카운트까지 가고 나서 풀카운트를 하고 나서 폭투로 6구째에서 내주면서 좀 실점을 했다. 이게 좀 아쉽습니다. 근데 경기의 일부고 이거를 가지고 왜 폭투를 했냐 이렇게 말을 할 수 없는 것 같아요. 그렇고 또 이어지는 7회 초에도 이렇게 바로 역전을 허용을 했는데 또 찬스가 있었거든요. 19 승부 끝에 고승민 선수가 유격수 앞에 내야 안타로 또 출루를 합니다. 그래서 또 그 긴 많은 공을 던지고 또 안타를 만들었기 때문에 상황이 충분히 달라질 수가 있었는데 레이예스가 3루 땅볼, 전준우가 유격수 플라이, 윤동희 선수가 유격수 땅볼로 물러나면서 또 아쉬운, 그러니까 1회에도 이 3, 4, 5번한테 좋은 찬스가 걸렸었는데 7회에도 이 3, 4, 5번 해결을 못 해주면서 또 경기를 좋게 만들 수 있었던 상황을 놓쳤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참 그 클린업 트리오가 시즌 내내 좀 해결이 안 되네요. 그러니까 이게 결국 돌고 돌아가지고 또 뭐 외국인 선수가 장타가 부족한 게 아쉽다 뭐 이런 얘기로 또 돌아오고 하는데 저는 지금은 레이스 선수에 대해서 뭐 바꿔야 된다 이런 생각은 안 합니다. 제가 그 4월 한 하순 정도까지 그런 얘기를 종종 했었는데 일단은 그때 요지가 수비로 못 본다는 게 컸어요, 저는. 근데 지금은 수비를 잘 나오고 있기 때문에 수비를 그래도 뭐 다 나와주는 상태에서 레이스 선수가 이 정도 타격이면은 뭐 충분히 훌륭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물론 아쉬운 점이 없다고는 말을 못 하겠지만 뭐 충분히 잘해주고 있기 때문에 42타점, 타점 2위예요. 그래서 뭐 이 정도면은 그 제가 말씀드렸던 그 부분들 있죠. 수비를 최소한 반 이상은 봐야 되고 그 다음에 클러치 상황에서 많은 타점들을 만들어줘야 된다가 레이스 선수가 계속 같이 갈 수 있는 선제 조건이었는데 그런 부분들이 해결이 되었죠.
그런 부분이 해결이 됐기 때문에 지금 그러니까 이번 주에 조금 아쉬운 모습이라고 얘기하기엔 또 잘해줬죠 사실. 근데 기대치가 높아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레이스 선수도 계속 잘할 거고요. 또 날씨가 이제 여름이 되니까 더 잘할 겁니다. 그렇게 생각이 드는데 아무튼 7회 초에 클린업 트리오가 해결을 못 해준 게 좀 아쉬웠고요. 그리고 8회 초에도 김동혁 선수가 도루까지 하면서 2사 2루를 만들었는데 그 뒤에 전민재의 보이넷 2사 1, 2루에서 장도영 선수가 삼진을 당하면서 또 점수를 못 낸 게 좀 아쉬웠다. 근데 오늘 장도영 선수가 2안타에 2타점 만들었으니까 사실 더 바랄 수가 없는데 기대치 자체가 지금 되게 올라가 있어가지고 좀 아쉽다는 생각이 또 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고 9회 초에 이 두드려도 안 열리던 한화의 불펜 6회 7회 8회 우리가 계속 두들기는데 철통같이 막고 있더니만 결국은 2사 풀카운트에서 한승혁 선수 상대로 전준우 선수가 동점 홈런을 때려내면서 통산 1000타점을 채웠고요. 이제 극적으로 동점으로 만들어가지고 7대7로 승부를 끌고 가게 됩니다. 근데 홈런이 터진 거는 좋았는데 이게 우리 팀 불펜이 양적으로 모자란 상태였어가지고 이 홈런이 나오면서 정철원 선수가 멀티이닝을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어요. 그러니까 물론 뭐 그럼 그냥 9회 초에 지는 게 나았다 이런 얘기인 것 같이 들리실 수도 있는데 물론 극적이긴 했는데 아쉬운 게 앞에 있었던 6, 7, 8회에서 한 점만 냈으면은 이 홈런으로 역전이 되고 경기를 잡을 수가 있었을 거예요. 근데 저 앞에서 한 점이 안 나오면서 결국은 전준우 선수의 홈런이 역전이 아니고 동점 홈런으로 그치면서 경기가 우리 팀 불펜이 이미 양적으로 많이 모자란 상태였어가지고 경기를 잡기엔 좀 어려움이 이미 있는 상태였다라는 그런 생각이고 9회 말에 굉장히 어려운 상황들이 이어집니다. 플로리어 선수가 선두 타자 2루타를 치고 나가면서 이 선수가 늘 이제 퇴출 위기라고 하는데 우리하고만 만나면 잘해가지고 왜 집에 가야 되지? 생각이 드는데 한 팀마다 상성이 있나 봐요. 예, 그런 것 같고 그리고 1사 3루에서 이제 연속 고의 사구를 하면서 만루 작전을 폅니다. 근데 이거를 3루 땅볼이 연이어 나오면서 막아내는 장면이 나오는데 결과는 결국 졌습니다만은 그와는 별개로 대단한 집중력을 보여줬고 손호영 선수가 그 대단히 수비를 집중을 했다라는 거. 그러니까 진짜 저는 터지는 줄 알았거든요. 수비가 터지는 줄 알았는데 그 첫 번째 땅볼도 한번 흘리고 홈에 던져가지고 이제 잡았고 그리고 손성빈 선수가 포수로 앉아 있었는데 홈 포스아웃을 하고 3루에 던져가지고 잡을 수 있을 만한 타이밍으로 보이기도 했었거든요. 근데 상황이 너무 좀 혼란스러워가지고 그러니까 손호영 선수가 한번 흘리고 홈에 던졌기 때문에 거기서 약간 그럴 만한 여유를 못 찾은 것 같아요. 물론 3루에 던져가지고 더블아웃 잡았으면 제일 좋았겠지만은 이거를 왜 3루에 체크를 못했냐라고 물어보기에는 상황이 굉장히 급박했기 때문에 저는 뭐 안 던졌다고 뭐라 할 상황은 아닌 것 같습니다. 던졌다가 빠뜨렸을 수도 있고요. 아무튼 잘 맞고 그 뒤에 김태연 선수 타구도 쉬운 타구였는데 상황이 쉬운 타구가 아니었어요. 근데 손호영 선수가 잘 잡고 본인이 찍으면서 이 큰 위기를 탈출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막아낸다는 게 팀이 좀 강해졌다는 증거인 것 같아요. 물론 이겼으면 더 좋았겠지만 졌긴 했지만은 충분히 우리가 유의미하게 좀 볼만한 장면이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10회 초에 그 신인 우완 투수인 정우주 선수가 나오고 선두 타자인 손호영 선수가 몸에 맞는 볼로 나가면서 이때 사실 또 역전을 해야 되는 찬스가 나오고 손성빈 선수가 번트를 잘 대주면서 1사 2루를 만들어 놓는데 또 믿었던 전민재, 장두성이 삼진 플라이로 물러나면서 결국 찬스를 해결을 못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다른 뭘 할 수는 없는 거고 결국은 전민재, 장두성 선수가 해결을 해주길 바랄 수밖에 없었는데 정우준 선수가 어린 선수가 굉장히 좋은 공을 가지고 좋은 승부를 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오늘 경기에서 아쉬운 장면들이 좀 있긴 했지만 결국은 한화가 좀 더 잘해서 이긴 것 같아요. 우리가 막 못해서 졌다기보다는. 근데 10회 말의 엔딩이 맥 빠지는 스트레이트 밀어내기로 끝내기가 되다 보니까 우리가 느끼는 아쉬움이 훨씬 더 크게 좀 느껴지는 경기였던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그렇고 뭐 결론은 졌기 때문에 지는 상황 제가 굳이 디테일하게 얘기를 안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김광현 선수가 나와서 주자를 깔아놓고 마지막에 박시영 선수가 나와가지고 2사 잘 잡아놓고 몸에 맞는 볼, 그 다음에 그 밀어내기 뭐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됐는데 지는 거는 저는 뭐 굳이 더 얘기한다고 달라지는 게 없으니까요. 그러니까 뭐 박시영 선수가 막 죽인 놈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도 전 좀 무리가 있다고 보는 게 사실 상황 자체가 워낙 어려운 상황에서 올라오기도 했어요. 그러니까 1사 1, 3루에 올라와가지고 사실은 끝내기 안 허용하기도 굉장히 어렵기도 해서 근데 이제 엔딩이 밀어내기다 보니까 모든 분들이 화가 나는 거죠. 그냥 맞고 지지 그럴 거면 그런 좀 아쉬움이고, 근데 저는 마지막에 조금 유의미한 장면이 나왔다고 보는 게 그 경기가 종료되고 나서 타자 주자의 1루 주자 추월 여부를 체크하는 장면이 나왔어요. 코칭 스태프 쪽에서. 그러니까 이게 물론 이미 3루 주자가 들어오면서 끝난 상황이고, 그러니까 3루 주자가 홈을 밟기 전에 만약에 추월이 됐으면은 이게 좀 얘기가 복잡해졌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규정집 상에는 그 안전진루권이 바로 보장이 된다고 되어 있는 걸로 제가 봤거든요. 그래서 추월을 했어도 아마 경기가 끝난 건 달라지지 않는 것 같은데 정확한 해석은 사실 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또 유권 해석이라는 말이 나올 것 같은데 만약에 홈을 밟기 전에 그 주자가 겹치는 상황이 발생했다면, 근데 이게 뭐 그 결과는 무방하게 이런 디테일한 포인트를 체크를 전혀 못하던 게 롯데라는 팀인데 이런 것들을 그래도 한번 체크해 볼 수 있는 팀이 됐다는 건 저는 되게 긍정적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이게 좀 소위 왜 굳이 트집을 잡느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이게 김성근 감독이 SK 시절에 이런 거 진짜 많았거든요. 그러니까 뭐 이런 것까지 체크를 하나 이런 포인트들이 되게 많았고 당한 입장에서 되게 짜증도 많이 났어요. 뭐 되도 않는 걸로 시비를 거냐 이런 느낌까지 들었었는데, 근데 1%라도 가능성이 있다면 이런 거를 체크를 하는 게 맞고, 그 다음에 이런 거를 할 수 있다는 게 조금 뭐라고 해야 돼? 상대팀 입장에서는 또 더 까다롭게 느껴지는 그런 부담을 더 주는 것도 있다고 생각을 해서 이런 디테일을 체크해보는 건 저는 되게 좋은 거라고 생각을 하고, 또 우리 팀이 달라진 거를 보여주는 어떤 상징적인 장면이라고 또 생각을 하게 되는 포인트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경기를 돌아보면 좀 이런 것 같고, 그리고 불펜을 많이 썼는데 내일 일단 쉬는 날이고 이제 대구로 가야 되는데 하루를 쉬긴 하지만 불펜을 이번 주에 굉장히 많은 피로도가 쌓이는 한 주였어요. 그래서 퓨처스에서 누군가 또 좀 안 지친 사람이 올라와야 될 것 같은데 일단 감보아 선수가 화요일에 등판 예정이라서 감보아 선수의 투구에 따라서 또 우리 팀이 가지고 있는 어려움들이 어떻게 해결이 될지 안 될지 그런 거 좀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입니다. 그렇고 다음 주는 주중에는 대구 삼성라이온즈 원정 경기고 주말에는 사직 ssg랜더스 홈 경기를 이제 하게 되고 저는 금요일에 직관을 예정이 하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이고 그렇습니다. 아무튼 이번 주도 이렇게 지나갔고 지금 54경기 30승 22무 3패 82, 네, 0.5게임 뒤진 3위고 4위하고는 3.5게임 차이인데 KT가 어느새 또 4위까지 올라왔네요. 근데 지금 4위부터 8위까지는 뭐 다다닥 붙어 있어가지고 뭐 큰 의미가 없지만 아무튼 그런 상태인 것 같습니다. 아무튼 여기까지 아이고롯데야 OP였고요. 빨리 올리고 저도 잠을 자겠습니다. 참 큰일 났습니다. 제가 지금 계속 5시쯤에 자는 사이클이 맞춰져가지고 참 큰일 났는데 어떻게 <laughs> 노력을 해가지고 좀 정상적인 사이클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재밌게 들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그리고 Super Thanks 그리고 멤버십 가입까지 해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다 말씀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승리를 위한 전진 투원투지 승리를 위한 전진 롯데 보이고 싶은데 항상 각도가 안 나오죠. 네, 그냥 이렇게 던져야 되겠다. 자, 승리 투원투지 승리를 위한 전진 롯데 자이언츠.